매일 감사한 일을 적는 것이 우리의 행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작성하는 습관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의 마음을 자주 느끼면 우리의 행복감과 만족도가 상승하죠. 심지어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은 간단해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있었던 긍정적인 일들을 몇 가지 기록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일상 속 작은 성공이나 기쁨에 더 주목하게 됩니다. 이러한 습관은 우리의 마음가짐을 바꾸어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촉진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자존감 향상과 개인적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감사 일기는 단순히 글을 쓰는 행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죠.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감사한 것들을 기록해보는 건 어떨까요?